다시. 자, 여기 하연이고요. 자, 여기 지민이.
안녕.
다시.
네. 지금 유튜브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도윤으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도.
도윤이와 투시완 윤소영입니다.
윤. 여기
모든 것들이 명 위로 내리는 것.
여기 차은우고요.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진짜 저희 학교 최고 터팅녀, 선녀입니다. 나이스. 여기는 저의 사랑 주영이. 아! 여기는 저의 차윤이. 그리고 정옥 씨고요. 여기 힙합 여신이랑 waacking 여신입니다. 자, 여기는 혜영이고요. 오늘 개 꾸몄고요.
오늘 아니면 찍을 일 없다.
지금요.
모르겠어. 애들 일단 끝나면
여기 진성이 형이고 krump 유일하게 krump 유일이 아니구나. <laughs> krump 하시는 분이고요. 여기는 윤지고요.
어떻게 하세요?
여기는 힙합 전공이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솔로쇼 되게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왜 소개 안 해줘?
여기 주영이고요. 여기 다한이고요.
아니.
여기 난 <laughs> 진짜 대박. 여기는 지민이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승주. 응? 여기는 에겐 승주고요. 귀엽죠?
제 남친 도윤이에요.
안녕하세요. 또 어디 있어? 문수야. 여기는 문수고요. 그 희라는 남자입니다. 정말 특별하죠? 여기는 은채, 지성, 예슬이고요.
안녕하세요.
얘네는 커플이에요.
뭐 찍어?
그냥 개인소하려고. 여긴
야, 니 싸움 잘해? 야, 니 싸움 잘하냐고. 야, 너 싸움 잘하냐고?
여긴 지연이고요. 여긴 정현이고요. 1학기 더 다녀야 돼요.
안녕.
<laughs> 네, 얘 대구 애고요. 보깅하는 애고요. 남친은 비보이예요.
뭐 하는데?
그냥 찍고 있어.
이름 났다, 이름 났다. 내가 해서 보내줄게. <laughs> 고마워. 응?
여긴 구현서고요.
네.
테토입니다.
네.
여긴 예빈이고요.
Hi.
진짜 그 유행어를 만들어내는 친구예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나영이고요. 제주도녀예요. <laughs> 여기 여사님이고요.
안녕하세요.
뒤에는 딸이에요.
엄마.
제가 키우는 딸이에요.
안녕하세요.
여긴 다은이고요. 갈색 여자입니다.
저는 왜 소개 안 해주세요?
아, 여기 <laughs> 정현이고요. 오늘 생일이에요. 여기는 희수고요.
동그랗습니다.
동그래요.
아?
여기 또 왔다. 야! 여기는 임성호고요.
안녕하세요.
유일무이 krump.
야, 뒤에!
<laughs> 여기 금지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쁜데?
그치. 여긴 수아고요.
에?
그 팀 이름 뭐였지? 미스몰리.
아, 네.
미스몰리 출신입니다.
자, 여기는 예진이고요. 여기는 재성이에요.
안녕.
몰라. 못 봤어.
두 번째 출연. 이야. 이야야, 아, 뜨거워, 제발.
또 출연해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서훈이고요. 이제 19살이에요.
안녕하세요. 진성이 형. 지연이 누나 나온 찍재요, 나온.
뭐라 하냐? 이사건 남자 화이팅. 오케이, 내가 이사건 남자 할게. 화이팅. 간다. 이사건 남자! 화이팅!